일리단을 다시 쫓을 준비를 마쳤습니다. 놈이 도망친 이 낯선 곳에 대한 정보는 거의 없긴 하지만요.
이곳은 로데론이라는 곳이다, 마예브. 하이알산의 전투에서 우리를 도왔던 얼라이언스의 고향이기도 하지. 여기에 있는 인간과 엘프의 왕국이 언데드 스컬지에게 몰살당했다 들었다. 이 숲은 지독한 피해를 받았다. 잠시 그대들을 떠나야겠군. 숲속으로 들어가 대지와 직접 이야기를 나눠봐야겠다.
그동안 우리는 일리단의 자취를 찾아보겠습니다.
둘 다 각자의 임무에 충실하기를. 둘 간의 사적인 문제는 내 동생을 찾은 후에 해결할 수 있을 테니.
물론입니다, 샨도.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얼라이언스의 기지였군. 최근에 공격당한 것 같아.
낯선 자들입니다, 왕자님. 언데드 같아 보이진 않습니다만.
이시누알라 나이트 엘프. 난 켈타스 왕자요. 그대들을 이런 곳에서 만나다니 놀랍군. 무슨 용무로 왔는지 모르지만 이 저주받은 땅에는 죽음과 어둠만이 가득하오.
이시누달 디에브 켈타스. 나는 마이에브 섀도송. 이쪽은 티란데 위스퍼 윈드다. 우린 최근 이곳에 발을 들인 강력한 악마를 쫓고 있다.
흥미롭군. 놈들에 관해서 아는 건 없지만 무언가가 달라란에 있는 언데드를 격앙시킨 것은 틀림없어. 이놈들은 밤낮 없이 우리를 뒤쫓고 있어서 말이지. 그래서 이 기지를 버리고 아레바스강 건너편으로 피신하려던 참이었어.
음, 그럼 우리가 그대를 돕겠습니다. 젊은 왕자여.
잠깐! 우린 그럴 시간이 없다.
그대의 백성들의 안전이 보장되면 우리가 찾는 악마를 사냥하는 걸 도와주시겠습니까?
물론이요, 티란데. 영광으로 여기겠소.
죄인들에게 고통을. 때가 왔다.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끝이 다가온다.
언데드가 공격해온다. 데이어를 보호해야 한다.
두려워하지 마라, 켈타스. 저런 조무래기들은 우리 산악 거인이 쉽게 처리할 수 있다.
돌로 뒤덮인 산악 거인의 피부는 저 정도 공격으로는 끄떡없으니 우린 시간을 허비하고 있다, 티란데. 일리단을 찾아야 한다.
마이에브, 이 사람들은 우리의 도움이 필요해. 이들의 형제들이 우리가 군단을 상대할 때 도왔어. 지금 그 빚을 갚는 거야.
시간 낭비할 셈인가?
언데드가 돌아왔다. 대열을 보호하라!
제 길은 정해져 있습니다.
아, 용병 캠프군. 이들을 고용해서 전력을 보충할 수 있을 거요. 하지만 보수를 지불하려면 우리가 숨겨둔 금을 먼저 되찾아야겠군.
금을 숨겨두었다고?
우리는 승산 없는 전쟁을 하고 있었어. 언데드가 매일같이 포위망을 좁혀왔지. 그래서 황야 곳곳에 자원을 숨겨두었어. 유사시에는 되찾을 수 있도록.
그렇다면 우리가 그 금을 회수해주겠다. 여기가 켈타스가 금을 숨긴 곳이군. 어서 가져가자.
엘룬의 이름으로.
시간 낭비할 셈인가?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아누도라.
무슨 수를 써서라도 대열을 보호하라!
때가 왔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학살을 시작하자. 다 때려눕힌다. 학살을 시작하자.
정의는 실현될 것이다. 죄인들에게 고통을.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대열이 공격받고 있다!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대열이 공격받고 있다!
시간 낭비할 셈인가. 끝이 다가온다.
깼습니다. 깼다고요. 빠르게.
서둘러야 한다. 때가 왔다. 끝이 다가온다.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식량 배급을 위해 잠시 멈추겠어. 안타깝게도 우리는 병사들이 얼마 남지 않았어. 몇 달간 스컬지가 우릴 집요하게 압박했지.
켈타스, 너희 하이엘프 형제들은 어디 있지? 그들은 왜 너처럼 언데드와 싸우지 않는 건가?
스컬지가 우리의 옛 고향인 구엘탈라스를 완전히 파괴했어. 자랑스러웠던 우리 혈통도 이제 명맥만 유지하고 있을 뿐이지. 남은 우리 동족은 살해된 형제들을 추모하며 스스로를 블러드 엘프라 부르고 있어.
그대의 동족에 애도를 표합니다. 하지만 분노와 절망으로 마음을 더럽혀서는 안 됩니다. 남은 백성들을 그대가 밝은 미래로 이끌 수 있으니.
무슨 수를 써서라도 대열을 보호하라!
아누도라. 빠르게. 물론입니다. 빠르게.
아쉬토라만.
사냥이 기다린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대열을 보호하라!
얼라이언스의 보물이 더 있군. 이것도 챙겨라. 정의는 실현될 것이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때가 왔다. 시간 낭비할 셈인가?
무슨 수를 써서라도 대열을 보호하라!
가진 거 다 내놔. 가진 거 다 내놔.
금이 부족합니다.
서둘러야 한다. 시간 낭비할 셈인가? 끝이 다가온다. 서둘러야 한다. 때가 왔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대열을 보호하라! 갈림길이군. 목적지로 가는 지름길이 있긴 하지만 언데드 요새 근처를 지나는 위험을 감수해야 할 거요. 다른 길은 안전하긴 하지만 강을 건너는 데 더 오래 걸릴 테고.
어쨌든 둘 다 위험하겠군. 서둘러 결정하고 움직여야 한다. 때가 왔다. 죄인들에게 고통을.
이곳은 강 이쪽 편에 있는 우리의 마지막 진지 중 하나요. 여기서 잠시 쉬며 지원군을 모으는 게 좋겠소.
때가 왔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사냥이 기다린다. 여기에 금이 더 묻혀있군. 우리에게 큰 도움이 될 거야.
엘룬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여신의 뜻대로, 엘룬의 이름으로.
시간 낭비할 셈인가? 죄인들에게 고통을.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겁니까?
사냥이 기다린다. 때가 왔다.
내가 나설 만한 일이어야 할 거요.
서둘러야 한다.
누군가 조져버릴까?
무슨 일이요?
도끼 맛 좀 보여줄까?
무슨 수를 써서라도 대열을 보호하라!
가진 거 다 내놔.
시간 낭비할 셈인가?
여신께서 부르십니다.
내가 말한 그 요새요. 대열이 이곳을 통과하려면 저 요새를 파괴해야 하오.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겁니까?
무슨 수를 써서라도 대열을 보호하라!
사냥이 기다린다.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죄인들에게 고통.
어서 말하시오.
이 좋다. 누군 누굴 죽여줄까? 조져버릴까?
서둘러야 한다.
언데드가 돌아왔다. 대열을 보호하라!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여신께서 부르십니다.
시간 낭비할 셈인가? 정의를 위하여.
언데드가 돌아왔다. 대열을 보호하라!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아쉬토라만.
사냥이 기다린다. 정의는 실현될 것이다. 사냥이 기다린다.
얼른 말해.
무슨 수를 써서라도 대열을 보호하라! 아, 장작나무 마을이군. 아레바스 강은 바로 저 건너에 있어.
뭔가 느낌이 좋지 않아.
맞아. 대열을 계속 이동시켜야 하나?
빌어먹을! 우릴 기다리고 있었어. 무슨 수를 써서라도 대열을 보호해야 하오.
수가 너무 많아. 놈들이 끝도 없이 밀려와.
기꺼이.
엘룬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여신의 뜻대로.
시간 낭비할 셈인가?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아쉬토라만. 엘룬의 이름으로. 그렇게 하죠.